그 여가 그 사역을 다니는 건 그건 잘못이야.
분위기.
그건 뭐, 그건 사람이
그래, 난 농담을 많이 했다고.
그럼
아, 그래.
등록되지 않은 신부지가 아니고 그러지 말라고.
등록 안, 우린 거기 여기 등록 안 돼 있지 지금.
양치해 그래.
우린 역, 역사는 오래됐지.
서장군 왜 이제 왔어?
나 회비 안 내고 안 먹어.
먹어 먹어.
안 먹어, 주워 먹어.
회비 안 받아. 앉아.
이제 온 거야?
어, 어, 감사해. 예? 서영감.
아이, 미안해.
예? 서영감 감사해. 음.
가만있어 시키지.
앉아, 앉아. 여기, 여기. 상석에 앉아, 상석에. <laughs>
야, 늦어도 한 십 분이나 이십 분이나 한 시간 늦는 것은 너무했다.
아, 말도 안 돼. 말하지 마.
아니, 서로 왜 지가 걸고 앉아서. <laughs>
어서
말이 안 돼.
전설장은
깜빡했지.
응?
어? 깜빡했지.
우리 하여에서 보면 나만 왔네. 그러니까.
아니 그 상임감사야 그냥 감사야. 그 상, 그 상임감사 나가야 돼. 출근을 하는 거야. 그래.
어, 상 그러면 월급을 줘야지.
저 끝에 자리 있대.
응? 끝에? 아니, 거기 먹어. 왜, 왜 또 움직여? <laughs>
나는 농담이라고 뭐 얘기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나가서 얘기를 하고 그래.
왜 이렇게 늦었어?
이거라, 이거라도 먹을까? 주사나.
이거, 이거 하나 줘?
회비 안 돼도 먹을 수는 없나?
이거 하나 줘.
내가 개인가?
안 받지. 이번에 받았는데 안 들린다고 그래서.
아, 연락, 연락됐나?
안 먹어도 돼.